안녕하십니까. 국민행복시대 독자중심 언론 YBC 뉴스입니다. 평택시 중앙동 주민들이 한데 모여 정을 나누는 제육 회 중앙동민 화합 한마당 체육대회가 지난 이십 일 서정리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열렸습니다. 본 행사는 동민 화합과 단결뿐만 아니라 지역발전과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여 건전한 생활체육 문화를 정착시켜 건전하고 따뜻한 사회를 조성하고자 마련됐습니다. 또한 공재광 시장을 비롯한 국회의원, 시도의원 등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이천십사 아름다운 사회를 위한 평택시 시각장애인 한마음 축제가 지난 이십일 일 팽성 레포츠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시각장애인들의 자립을 돕고 또 자활의욕 고취와 공동체의식 함양을 위해 마련된 이날 행사는 김수우 의원과 기관 단체장, 평택시 시각장애인 후원회 회원 및 시각장애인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천십사 학년도 드림한마음 국제체전이 이십이 일 국제대학교 운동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체전은 이십이 일 개회식과 준결승전을 시작으로 이십삼 일 결승전, 폐회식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국제대학교 장기원 총장은 체육시합을 통해 선후배, 친구들과 우정을 나누는 귀한 화합의 시간이 되길 바란다며 국제체전을 통해 스포츠맨십을 익히고 팀플레이를 통해 서로 돕고 배려하며 아름다운 문화를 배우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YBC 뉴스 권현정입니다.